안녕하세요, 밍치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오늘은 디지몬 카드 게임 8탄 바로 뉴 히어로가 발매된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빠르게 카드를 구해왔는데요. 저는 이번에 청록 조구를 굴릴 생각이어서 서정우랑 최산의 그 카드랑 같이 지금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그리고 뭔가 번개몬인가? 그런 게 있었는데, 아, 번개드라몬, 이렇게 세 가지 카드를 이번에 꼭 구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언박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박스 언박싱 해볼 거고요. 우선 한 박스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 히어로. 근데 이거 왜 이름이 뉴 히어로인 거예요? 아시는 분들 좀 알려주세요. 총 24팩이고요. 6장씩 들어있다고 하네요. 먼저 promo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초록색이 보이거든요. 아, 뭐가 나올까? 저는 그냥 이쁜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짠! 오! 오! 우와! 우와! 저 벌써 나왔어요! 최선의 서정우! 와, 저 필요한 카드 일단 구했습니다. 아싸, 이거 진짜 청록 조그하라는 지금 게시 받았습니다. 바로 오늘 덱에 넣어야지. 그리고 24팩은 한 번에 까서 한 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드 다 모았고요. 키메라몬 얻어야 되잖아요. 그 면체몬 팔 뜯고 있는 거. 그거 나오도록 가보겠습니다. 자, 스콜피오몬, 서피몬, 캐치콩알몬, 스컬사탄몬, 홍염, 마일도, 오, 마일도가 여기서 나오는군요. 마일도, 가지몬, 캔들몬, 긴유몬, 아라미타마, 사이크로몬, 메탈그레이몬, 스콜피오몬, 에랭몬, 번개콩알몬, 파동포, 호크몬, 오! 아, 알이네. 아, 알인데 왜 이렇게 멋있어요? 반초콩알몬, 후쿠몬, 서피몬, 코쿠아몬, 파이어로켓, 쿠치메라몬, 묘티스몬, 아큐라몬, 배츠몬, 캐치콩알몬, 천본폭쇠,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네요. 이노센스 블리자드, 오! 오류몬 SR 나왔습니다. 우선 오류몬 SR 나왔습니다. 근데 이 오류가 무슨 뜻이죠? 그 오류할 때 그 오류인가요? 여튼 일단 SR 나왔어요. 이번에 또 흑덱이 또 나쁘지 않다는 얘기를 듣긴 했는데 제가 흑덱을 무서워만 하고 굴리질 않아가지고. 다음 스노우 아구몬, 프로조몬, 스피노몬, 스컬사탄몬, 쿄쿄몬, 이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쿄쿄몬, 홍예지, 오, 홍예지가 나오네요. 파당몬, 캡틴후크몬. 이게 디지몬이에요? 사람 아니야? 여튼 오케이. 피스트몬, 크로우몬, 비비몬, 아구몬, 얼티메이트 브라키몬, 펄스몬, 두리몬, 판그몬, 프리몬, 류다몬, 가지몬, 펄스몬, 그레이몬, 라이트닝 블레이드, 홍염. 오! 블랙 워그레이몬 SR 나왔습니다.
오, 이거 멋있는데? 블랙 워그레이몬 SR, 마스터 티라노몬, 에카키몬, 머슈몬, 미스트 메모리 부스트. 이거 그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뭘 가르쳐주고 있는데? 귀여워. 히아리몬, 메탈 그레이몬, 데드메라몬, 캔들몬, 키샤이루몬, 천본 복쇠, 구리몬, 반초콩알몬, 베텔감마몬, 에렉몬, 캐치콩알몬, 파동포, 팬더모니엄 플레임, 류티스몬, 스콜피오몬, 큐키몬, 긴류몬, 아라타미타마, 신나리? 뒤에 잠깐 멋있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짠! 오! 오파니몬 폴다운 모드 SR! 이거 페레인가요? 페레인가요? 아, 페레는 아니구나. 뭐야, 페레도 아닌데 왜 이렇게 멋있어? 페레인 줄 알았어요. 자, 이어서 아큐라몬, 서피몬, 그레이몬, 파이어로켓, 영세용왕인, 홍예지, 쿠쿠몬, 프로조몬, 그레이몬, 황금몬, 비비몬, 메탈 그레이몬, 스노우아구몬, 캡틴후크몬, 긴류몬, 소울몬, 프리몬, 반초콩알몬, 하당몬, 엑서몬, 번개콩알몬, 아머 텍스처, 뭔가 귀엽네요. V몬, 히아리몬, 묘티스몬, 엔젤몬, 서피몬, 코쿠아몬, 파동포. 잠깐, 이 뒤에 뭐 보이는데? 파동포, 푸치메라몬, 그리고 짠! 호루스몬. 잠깐, 이거 페레 아니야? 이거 페레 아니야? 아, 이거 페레네. 아, 호루스몬 페레가 나왔습니다. 아, 호루스몬 뭔데? 그래도 뭐 페레가 안 나온 것보다 낫죠. 호루스몬 페레 나왔습니다. 이어서 얼티메이트 브라키몬, 펄스몬, 코쿠아몬, 미스트 메모리 부스트, 구리몬, 홍예지, 마스터 티라노몬, 큐키몬, 스피노몬, 천본복세, 팬더모니엄 플레임, 은하준. 얘는 게임에 나온 애인가봐요. 저 처음 보네요. 데드메라몬, 배츠몬, 키스트몬, 라이트닝 블레이드, 영세용 왕인. 오! 최선의 서동호 또 나왔습니다. 2장. 배틀감마몬, 황금아르마몬, 구리몬, 아라미타마, 사마디샨티, 이제하, 아큐라몬, 캔들몬, 사이케몬, 파동포, 플라즈마슛, 워레스, 가지몬, 에렉몬, 키사류몬, 파이어로켓, 이노센스 블리자드, 그리고 짠! 오, 뭐야. 무샤유지 카드 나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 박스 이렇게 나왔고요. 제가 원했던 카드들 최사내하고 서정우 이렇게 두 장이 나왔는데 나머지가 제가 잘 쓰는 덱들은 아니어가지고 우선은 한 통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번개드라몬이 R인데 진짜 안 나오네요. 제가 아까 놓친 건가요 혹시? 아, 나 번개드라몬도 있으면 좋겠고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도 필요하거든요. 아, 여기서도 나와야 되는데 혹시 안 나오면 아, 더 까야 돼요 저 지금 박스. 자, 이어서 다음 박스 promo부터 우선 까보겠습니다. 이번 promo는 뭘까? 이번에 근데 promo 예쁜 거 있나요? 전 예쁜 게 좋은데. 어차피 안 쓸 거면 카드는 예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짠! 오! 앙고라몬이 또 나왔어요. 그리고 이재하. 오, 얘 많이 쓰는 카드인가요? 이번에 황덱에서 쓸만한 카드인가요? 일단 오케이. 나왔습니다. 빠르게 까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박스. 아, 이번에는 괜찮은 페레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제가 필요한 카드라고 나오던지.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가지몬, 프로조몬, 두리몬, 파이어로켓, 신나리, 디지몬 카이저, 아큐라몬, 서피몬, 피스몬, 라이트닝 블레이드, 홍염, 마일도, 얼티메이트 브라키몬, 에카키몬, 사이케몬, 천본복세, 리키, 다크가이아포스, 아큐라몬, 큐키몬, 캐치콩알몬, 라이트닝 블레이드, 오, 라센몬 격앙 모드. 멋있네 이거. 유네요. 근데 또 플레임 헬사이즈, 가지몬, 배츠몬, 그레이몬, 파이어로켓, 블랙가트몬, 감마몬, 스콜피오몬, 황금아르마몬, 긴유몬, 스컬사탄몬, 코가몬, 화염드라몬, 엔젤몬, 캔들몬, SR 언제 나와? 번개콩알몬, 크로우몬, 피코데블몬, 실피드몬, 스노우 아구몬, 에렉몬, 히샤류몬, 황금몬, 스컬나이트몬 기마모드, 호루스몬, 마스터 티라노몬, 캔들몬, 그레이몬, 파이어로켓, 리키. 오! 매그너몬 SR! 나왔습니다. 매그너몬 SR. 오, 안 나왔던 카드네요, 그래도. 화당몬, 서피몬, 캐치콩알몬, 소울몬, 나마케몬. 오! 프로스 베르그몬. 오, 멋있다, 이거. R이고요. 데드메라몬, 에렉몬, 긴유몬, 스컬사탄몬, 라센몬 격앙모드, 주장몬. 오, SR 나왔습니다. 오, 안 나왔던 카드.
주장몬 나왔습니다. 이거 멋있다. 안 나왔던 카드들 나오니까 저의 파이터 모드, 황제 드라몬 파이터 모드 나올라나요? 얼티메이트 브라키몬, 프로조몬, 그레이몬, 아모텍스처, 수리몬, 포우몬, 베텔감마몬, 서피몬, 번개콩알몬, 오, 뒤에 멋있는 거 있는데? 크로우몬, 블랙가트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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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황제 드라몬 파이터 모드! 와, 오케이. 원하는 카드 얻었다. 아, 이게 나와야지. 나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통깡하는 건데 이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나왔습니다. 황제 드라몬 파이터 모드. 같은 카드 두 장이 나올 순 없겠죠? 저는 저것만 필요한데. 마스터 티라노몬, 캡티누쿠몬, 긴류몬, 미스트 메모리 부스트, 테리어몬, 청룡몬. 어? 이것도 시크인가? 얘는 시크 아니죠? 오. 아, 시크인 줄 알았어요. 왜 이렇게 멋있어? 시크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직 시크 안 나왔습니다. 얼티메이트 브라키몬. 뒤에 뭔가 있는데? 캡티누쿠몬, 스피노몬, 팡그몬, 사마디샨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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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크 나왔다. 마왕몬! 시크 나왔어요! 오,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이거? 오, 굉장히 화려합니다. 여튼 시크가 나왔어요. 시크. 좋습니다. 와, 이거 시크 진짜 화려하다. 어우, 확실히 SR들이랑 많이 다른데요? 처리부터가 예사롭지가 않아요. 마왕몬 시크 나왔습니다. 그럼 끝인가? 후쿠몬, 펄스몬, 히샤류몬, 파이어로켓, 신나리, 이제하, 후쿠몬, 핸들몬, 머슈몬, 황금몬, 스컬나이트몬 기마모드, 플라이몬, 스노우아구몬, 휴키몬, 그레이몬, 황금몬, 구리몬, 은하준, 얼티메이트 브라키몬, 배츠몬, 긴류몬, 소울몬, 영세용 왕인. 오! 최산의 서정호! 3장이면 충분한데? 3장 얻었습니다. 파당몬, 엑서몬, 머슈몬, 미스트 메모리 부스트, 신나리, 기가데스. 오, 기가데스라는 게 있군요. 얼티메이트 브라키몬, 프로조몬, 긴류몬, 미스트 메모리 부스트, 신나리, 호르스몬, 마스터 티라노몬, 황금아르마몬, 번개콩알몬, 아무텍스처, 사마디샨티, 이제하, 데드메라몬, 캔들몬, 코코아몬, 미스트 메모리 부스트, 플라즈마슛, 월에스, 얼마 안 남았네. 배틀감마몬, 에렉몬, 스피노몬, 천본복세, 이노센스 블리자드, 그리고 짠! 오, 얘는 왜 계속 마지막에 있어요? 무샤유지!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상자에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카드까지. 야, 시크가 나왔네요. 시크. 근데 황제 드라몬 파이터 모드가 한 장 정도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 장이라도 얻은 게 어딥니까? 두 박스 깠는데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박스 결과물이고요. 제가 원했던 이제 최소한의 서정우 카드는 3장을 모았기 때문에 일단 원하는 거 달성했고, 황제 드라몬 파이터 모드는 사실 한 2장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은 한 장은 얻었습니다. 지금 한 통을 더 까야 될지 좀 고민이 되긴 하는데 우선은 그래도 원했던 카드를 어느 정도를 얻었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통깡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발매했으니까 얼른 통깡하시고 대회에서 만나요. 저는 청록족으로 대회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